자, 라이트급 랭킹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주요 대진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빕과 포이리에는 9월 7일, 자, 아부다비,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에서 열리는 UFC 242의 메인 이벤트로 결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빕이 지금 UFC 역사상 최초의 무슬림 챔피언인데요. 같은 무슬림들의 열광적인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하빕이 경기를 펼치게 됐고요. 포이리에는 이제 주로 미국에서 경기를 뛰어왔었는데 좀 먼 곳으로 이제 원정 경기죠, 사실. 가서 본인이 하빕까지 꺾는 또 파란을 일으킨다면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주요하게 우리가 볼 매치업이 바로 이 4위와 5위, 도널드 세로니와 저스틴 게이치의 경기입니다. 사실 카우보이는 토니 퍼거슨과의 재대결을 바라고 있었죠. 퍼거슨이 관심이 없다고 잘라서 말하자 게이치와의 경기를 받아들인 거죠. 9월 15일입니다. 두 선수는 5라운드 경기 펼치게 되고요. 그 다음에 7위 바르보자, 10위 폴 펠더가 바로 이 하빕과 포이리에가 맞붙는 UFC 242에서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타이틀전은 체중계 오차를 감안하지 않고 딱 저스트하게 155파운드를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 펠더는 그래 혹시나 이 둘 중에 한 명이 빠지면 자신이 대체 선수로 들어가겠다. 그렇기 위해서 155파운드까지 딱 빼놓겠다 라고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1파운드 빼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일단 이 마지막 가장 힘든 파운드를 빼놓고 어떤 행운을 기다려 보겠다라고 얘기한 폴 펠더입니다. 근데 여기 중요한 거는 이 데이나 화이트가 지난주에 얘기했던 말입니다. 코너 맥그리거랑 자신이 7월 한 셋째 주, 넷째 주에 전화 통화를 했는데 맥그리거는 여기서 빠지면 본인이 들어갈 마음이 있다더라 라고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인터뷰에서 밝힙니다. 이게 실제로 맥그리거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 아니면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뭔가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약간 꾸며낸 얘기인지 그건 확인을 거쳐야 되겠지만 아마 지금 운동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가능성은 높지 않아 보입니다. 댄 후커가 제임스 빅을 최근에 잡고 10월 호주 멜버른에서 열리는 UFC 243 출전을 바라고 있는데 맨 처음에 댄 후커가 저격한 사람은 바로 6위 알 아이아 퀸타입니다. 아이아 퀸타는 나는 실제로 UFC에서 오퍼를 받은 적이 없다. 댄 후커와의 경기에 대해서 아무래도 matchmaker들이 자신을 호주로 보내는 것보다 미국이나 다른 지역에서의 경기를 갖게 하길 원하는 거 아니겠느냐라고 이제 해명을 합니다. 댄 후커는 이렇게 된 거 알렉산더 에르난데스랑 붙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그 대결이 이루어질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8위와 9위에 위치해 있는 케빈 리 그리고 앤서니 패티스는 지금 웰터급에서 활동 중이에요. 특히나 이제 앤서니 패티스는 UFC 241에서 네이트 디아즈와 맞붙게 됩니다. 웰터급 뭐 챔피언이 되기도 좀 그렇고 라이트급에서도 약간 경쟁력을 잃었지만 이런 네이트 디아즈, 3년 만에 돌아오는 네이트 디아즈와의 경기에서는 보면 기대감을 갖게 하는 그런 파이터잖아요. 경기를 워낙 재밌게 하니까. 앤서니 페티스가 웰터급에서 또 활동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지켜볼 수가 있겠습니다. 라이트급은 사실 계속적으로 이 하빕, 포이리에, 퍼거슨, 맥그리거, 지금 여기서 다음 도전권은 퍼거슨에게 갈 가능성이 너무 높고, 그 다음에 데이나 화이트가 얘기한 건 퍼거슨 다음은 코너 맥그리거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둘의 승자와 퍼거슨이 맞붙을 그림이 가장 또 명분도 있고 가장 보기 좋은데, 여기서 이제 변수 하나가 있다면 바로 이 인물입니다. 하빕이 얘기하는 GSP의 이유는 GSP가 사실 웰터급 타이틀 가졌었고 미들급 챔피언에도 올랐었고 이번 라이트급 한번 내려올 기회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GSP 역시도 내가 지금 당장 복귀를 해서 역사의 길이 남을 어떤 의미 있는 파이팅을 한다면 상대는 하빕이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GSP가 복귀하겠다라고 확실히 선언한 건 아니고 뭐 가정을 한 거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지금 데이나 화이트 대표는 뭐라고 그러냐면 미들급 타이틀 도전권을 줄 때 약속을 했던 게 너는 타이틀 방어를 해야 된다라고 했고 GSP도 오케이라고 했는데 갑자기 타이틀을 따낸 뒤에는 입을 딱 닦아버리더라. 그리고 타이틀을 반납하고 은퇴 선언을 해버리잖아요. 그거에 이제 데이나 화이트가 되었다면서 바로 GSP에게 라이트급 타이틀 도전권을 주지는 않을 거다라고 얘기는 했습니다. 이들의 어떤 관계들을 지켜본다면 UFC 라이트급 뭐 2019년 하반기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